이번 주 글로벌 경제 지표를 분야별로 정리해 1분 이내로 전달드립니다. 코스피가 한 주간 49.60포인트, 1.92% 상승하며 2276.87로 마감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협상 진전 소식이 투자 심리를 개선시키며 지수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기술주 중심의 긍정적 시장 분위기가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됩니다. 코스닥은 주간 2.55포인트, 0.35% 오른 725.07에 장을 마쳤습니다. 코스피의 상대적 강세와 달리 중소형주 중심의 코스닥은 지정학적 긴장감과 시장 불확실성 속에서 소폭 상승에 그쳤습니다. 개별 종목 장세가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 S&P 500 지수는 한 주간 72.74포인트, 1.24% 상승한 5911.93을 기록했습니다. 미중 무역 협상 진전과 기술 기업들의 견조한 실적 전망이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다만 여전히 존재하는 지정학적 리스크는 상승폭을 일부 제한하는 요인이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주간 403.98포인트, 2.16% 급등하며 191.32로 마감, 기술주의 독주를 보여주었습니다. AI 및 첨단 기술 분야의 혁신과 투자 확대 기대감이 지수 상승의 핵심 동력이었습니다. 이는 글로벌 기술 시장 전반에 긍정적 분위기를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주간 1.0원으로 0.03% 상승한 1400.50원으로 마감했습니다. 글로벌 달러화의 방향성과 외국인 투자자금 흐름에 따라 소폭 등락했으나 큰 변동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미국의 경제 지표 발표와 지정학적 변수가 향후 환율 변동의 주요인이 될 전망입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 가격은 주간 1330.48원, 1.56% 오른 배럴당 8,188.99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지정학적 긴장 고조와 에너지 공급망 문제에 대한 우려가 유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했습니다. 글로벌 경제 회복 기대감 또한 원유 수요 증가 전망을 더하고 있습니다. 금 가격은 주간 1,700 300.94원, 마이너스 3.66% 하락한 온스당 4,486.78원을 기록했습니다. 글로벌 주식시장의 상승세와 미중 무역 협상 진전 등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면서 안전자산인 금의 매력이 다소 줄어든 것으로 분석됩니다. 달러화 강세 또한 금 가격 하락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는 기준금리를 현행 4.50%로 동결했습니다. 시장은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과 향후 금리 정책 변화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연준의 다음 행보는 발표될 주요 경제 지표들에 따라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은행 역시 기준금리를 2.75%로 동결했습니다. 국내 물가 상황과 가계부채 문제, 그리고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정으로 풀이됩니다.
한은은 향후 경제지표 변화를 면밀히 살피며 통화정책 방향을 설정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주간 248만 6,029원 마이너스 1.65% 하락한 24,328.2원을 기록했습니다. 주식 등 다른 위험자산 시장의 상승세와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며 단기 조정 양상을 나타냈습니다. 시장은 규제 불확실성과 거시경제 변수에 여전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비트코인과 유사한 흐름을 보이며 주간 642,240.76원 마이너스 1.83% 하락한 344174 2.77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전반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투자 심리 위축과 기술적 조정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다음 주 주요 경제 이벤트들이 암호화폐 시장에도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 다음 주 시장은 미중 무역 협상의 추가적인 진행 상황과 주요국의 물가 지표 발표에 주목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술주 중심의 상승세가 지속될지 여부와 함께 지정학적 긴장 고조 가능성도 여전히 주요 변수입니다. 투자자들은 변동성 확대에 대비하며 분산 투자 및 리스크 관리에 유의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번 주 주요 경제 소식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